안녕하세요. 막쓴일기입니다. 제가 지금 퇴근을 하자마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제가 복수 전공을 꿈꾸게 된 이유, 그리고 또 초등과 중등을 다 전공을 하게 됐지만 그 중에서도 중등 임용을 선택해서 보게 된 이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가 사실 막 엄청 구분되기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저의 생각들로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건데요. 그럼 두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에이포 용지 열심히 정리를 해왔거든요. 그런데 총 세 페이지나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빠짐없이 저의 생각을 전달해드리고자 노력할 테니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그럼 처음 제가 복수 전공을 생각하게 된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복수 전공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한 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야기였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사실 원서를 접수할 때까지만 해도 사범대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제 학교생활 기록부에도 사실 초등교사, 중등교사는 너무 다른데 내가 하고 싶은 건 초등교사다 라는 뉘앙스로 학교생활 기록부를 채웠었고, 또 원서 접수를 할 때 실제로 수시카드 여섯 장 중에 저는 네 장을 초등교육과 또는 교대, 초등교육과가 있는 곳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도 서울대랑 고려대를 지원했었지만 그 두 개도 사범대를 지원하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원서 접수할 때까지만 해도 크게 생각이 없었었는데 이제 제가 교원대에 갈 거라는 게 결정이 되고 나서 졸업을 앞두고 보니 아, 고등학교 생활 시절이 너무 재밌는 기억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추억들을 다시 회상하면서 내가 계속 이런 고등학교라는 공간에 있고 고등학생들이랑 생활을 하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다, 즐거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교원대 가는 김에 한번 복수 전공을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볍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교원대 입학을 하게 되고, 근데 교원대는 이 학년부터 복수 전공을 정식적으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학년 때는 미리 경험해보는 식으로 그 제가 복수 전공할 과의 전공 강의를 들어보는 정도로 시간을 보냈었어요. 특히 저는 일단 어떤 과목이 너무 하고 싶다라는 마음가짐보다는 아, 고등학생들이랑 생활하는 것도 재밌겠다였기 때문에 어떤 과목을 정할 거냐부터 고민이 많았어요.
제가 문과생이기는 했지만 사실은 수학과 과학, 정보, 이과 과목을 너무 좋아하는 학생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과 과목을 할까 잠깐 생각을 했지만 그 고등학교 이과 과정까지 다시 공부를 하고 대학 공부를 시작하려니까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문과 과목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사회가 그나마 저랑 잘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윤리랑 사회를 잠깐 고민하다 윤리는 제가 동양윤리를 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거기에는 크게 흥미를 못 느꼈어서 그나마 일반 사회에는 사회문화, 법, 정치, 경제 요게 저랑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다 생각을 했었어요. 사회문화도 나쁘지 않게 재밌게 뭐 공부를 했었고 경제는 워낙 좋아했었고 그리고 법이랑 정치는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서 좀 고민이 되기는 했었지만 그래서 일 학년 때 법이랑 정치 위주로 과목을 들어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미리 가볍게 한번 들어보면서 나랑 잘 맞으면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인 복수 전공을 시작해야 되겠다 결심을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일 학년 때 복수 전공 강의를 법, 정치, 그다음 사회과 교육에 대한 거 요렇게 듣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초등교육과에 가면 어떤 걸 배울지 대충 알고 가긴 했거든요. 당연히 음미체 많이 배울 거고 뭐 실과 등등 전과목을 배운다는 걸 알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교원대 초등교육과 일 학년 커리큘럼이 전공 강의가 음미체밖에 없어요. 음미체랑 정보 요렇게 있는데 하, 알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대학을 가서 내가 앞구르기 뒷구르기 하고 그림 그리고 피아노 치고 이러고 있다 보니까 현타가 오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은 다 본인 전공 지식의 깊이를 더해가는데 나는 어떻게 보면 학원에서 다 했던 것들이고, 그다음 저는 워낙 뭐 체육도 좋아해서 전공에서 배웠던 그 체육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서 내가 이러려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나? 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약간 현타가 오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복수전공할 과의 그 강의를 미리 듣는데 너무 재밌고 드디어 좀 대학 와서 공부를 하는 것 같고 내가 이러려고 대학에 왔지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일 학년 때 오히려 복수전공과의 강의를 들으면서 제 대학생활 만족도가 엄청 엄청 높아졌고 그래서 이 학년 때도 복수전공을 이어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때 본격적으로 복수전공생 자격을 취득하고 계속해서 강의를 들었는데 사실 처음에 저는 고등학생들이랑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의를 계속 듣다 보니까 이제 그 사회 전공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법, 정치, 뭐 사회문화, 경제 다, 다 재밌고 특히 사회과 교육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었어요. 교수님들 강의에서 너무 인상 깊은 부분도 많았고 공부하면서 가장 재미를 느꼈던 부분이에요. 제 주전공보다. 그래서 계속 아, 내가 이 복수 전공을 이어가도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단순히 고등학생들이 좋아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어쨌든 사회도 재밌어진 거니까 아, 여러모로 나는 어, 사범대 중등 임용을 봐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학년 때도 그렇고 삼 학년 때도 그렇고 계속 계속 고민을 했어요. 내가 초등이 좋을까, 중등이 좋을까, 어떻게 임용을 보지? 라는 생각을 정말 끝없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선생님들께 조언도 많이 구하고 또 제가 일부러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교육봉사를 간다든지 멘토링을 간다든지 그런 경험을 일부러 더 많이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 실제로 중학생, 고등학생들을 부딪혀보고 내가 진짜 맞는지 아닌지 확인을 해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계속 말을 하지만 저는 고등학생들이랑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정말 컸는데 중학생들은 약간 좀 겁이 나긴 했거든요. 뭔가 제 중학교 때 생활을 생각하면 되게 말썽을 피우던 학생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서 중학생들이랑 생활하는 건 또 어떨까 하는 마음에 중학교로도 많은 교육봉사와 그런 활동들을 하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뭐 중학생들도 나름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계속 계속 고민을 하고 또 초등과 중등을 아무리 고민을 해도 답이 안 나는 게 너무 장단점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본 초등과 중등의 장단점들을 좀 써봤거든요. 근데 일단 초등의 장점부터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 좀 칼퇴가 가능하다는 이미지가 있지 않아요? 어, 야자 감독 같은 게 없잖아요. 뭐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도 야자를 안 한다고 들었지만 아무튼 어느 지역을 보든 초등학생들은 야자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칼퇴가 가능할 것이다 라는 이미지가 좀 있죠. 근데 막상 제가 지금 교사가 돼보고 제 동기들은 또 초등교사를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막상 보면 또 그렇지만은 <laughs> 않더라고요. 초과 근무도 많이 하고 하던데 일단 그런 이미지가 좀 강했죠. 그리고 또 장점은 애기들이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애기들만 봐도 행복하고 힐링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쵸? 저도 초등 실습을 나갔을 때 너무 행복하고 그냥 애들이랑만 있어도 계속 웃음이 나고 애기들이 막 선생님 좋다고 이렇게 조그맣게 편지 써주고 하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랑 오래 같이 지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또 그리고 되게 수업을 하는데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도 엄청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초등은 이제 대부분 전담 시간 빼고는 담임 선생님이 대부분의 과목을 수업을 하시고 뭐 학급 활동 같은 거, 창체 같은 것도 다 같이 하시니까 좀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활동을 마련하기가 좀 용이한 것 같았어요. 예를 들어 이 과목 저 과목을 합쳐서 학생들에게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거나 이런 거 있죠. 그쵸? 응. 그리고 또 평가도 고등학생들만큼 예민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자유롭게 학생들에게 정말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학생들이 하고 싶은 걸 조금 더 하고 수업을 만들어갈 수 있는 융통성이 있을 것 같다라는 장점도 있었죠. 그런데 초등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일단 학부모 민원이 너무 힘들 것 같긴 했어요. 작년에도 그런 교권 관련 문제가 있었는데 물론 중고등학교라고 민원이 없는 건 절대 아니지만 초등학교 학부모들이 비교적 더 사소한 걸로 민원을 넣기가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분들도 학생이 이렇게 본인의 자식이, 자녀가 학교에 들어가는 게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잘 모르실 수 있고 또 아이에 대한 기대가 엄청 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사소한 것도 민원이 되게 많을 수 있다. 음, 그리고 아이들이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는데 아이들이 다치고 이런 거에 대한 민원이 되게 좀 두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음, 본인 스스로 제가 더 성장하기가 힘들 수 있다고도 생각했어요. 이게 실습을 나가서 느낀 건데 제가 평소에 쓰는 용어들도 초등학생들에게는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줘야 하는 거예요. 진짜 일상적인 용어라고 생각하는데도. 그러다 보니까 내 언어가 계속 <laughs> 너무 쉬워지고 수준이 낮아지고 내가 자꾸 퇴화하는 느낌? 응, 계속 쉬운 말만 쓰다 보니까 이제 되게 기본적인 일상적인 용어인데도 그 단어가 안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음, 그게 좀 아쉽다는 생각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죠. 초등 교육이 내가 생각하던 교육인가? 아니면 좀 보육에 가까운가라는 생각도 했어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건 진짜 전문적인 지식을 이렇게 학생들에게 가르쳐주고 그걸 학생들이 배우고 터득했을 때 뿌듯함을 느끼고 이런 걸 크게 느끼고 싶은데 초등은 사실 지식의 수준이 그렇게 깊지도 않고 원래 초등교육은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게 우선적인 목표가 아니거든요. 학생들의 전인적인 성장을 우선시하는 게 더 큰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제가 생각하는 그 교육이라는 이미지가 좀 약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지식을 가르친다라는 그 이미지가 좀 덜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뭐 초등은 전과목을 가르치기 때문에 내가 흥미가 없고 자신이 없는 과목들도 기피할 수 없다. 다 가르쳐야 한다. 저도 제 개인적으로 역사가 되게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걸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런 단점이라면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중등에서 생각했을 때 가질 수 있는 장점은 내가 내 수업에 대해서 좀 재구성하고 깊이 고민할 시간이 초등보단 훨씬 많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초등은 내가 전 과목을 가르쳐야 되고 지금 당장 그 다음날 가르쳐야 될 과목이 막 네 개, 다섯 개 이렇게가 돼요. 그런데 중등은 한 수업을 짜서 보통 그걸 여러 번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의 수업에 대해서 더 오래 고민하고 내 수업 자료 만들고 학습지 만들고 이러는 게 더 시간 확보가 음, 용이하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을 수 있죠. 제가 제 수업을 만들고 재구성하는 걸 좋아한다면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고, 또 아, 초등학생들보다 같이 지낼 때 소소한 재미들이 훨씬 더 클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를 들어 뭐 체육대회라든지 뭐 수학여행이라든지 이런 것도 초등학교에서 충분히 할 수 있지만 고등학생들, 중학생들이랑 더 할 때 더 뭔가 활발한 활동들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또 같이 즐길 수 있잖아요. 초등학생들은 정말 애가 다칠까? 잘할까? 이걸 엄청 걱정하는 <laughs> 입장이 있다면 좀 중고등학생들의 체육대회는 같이 즐길 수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이 강해서 더 재미가 있을 것 같았고, 또 중고등학생들은 대화가 잘 통하기도 하죠. 맞아요. 전 초등교사라는 꿈을 너무 오래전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그 꿈을 꿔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초등학생들이 그냥 제 또래 친구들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리단 생각을 못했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보면 아가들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등학생들이랑 훨씬 대화가 잘 통할 수 있다는 것도 엄청 큰 장점이겠죠. 음, 그리고 어, 저는 단점으로 생각한 거는 애들이 초등학생들보다 훨씬 더 입시 성적에 예민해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이건 뭐 학생들의 잘못이 아니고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반응들이 있어요. 제가 무슨 활동을 하고자 할 때 학생들이 그냥 순수한 의도로 참여하기보다는 선생님 이거 성적에 들어가나요? 쌤 이거 하면 학교생활기록부 세부특기사항, 세특이라고 하죠. 뭐 글을 써주나요? 이런 걸 많이 물어봐요. 그리고 제가 활동지를 주면 이거 수행평가 평가에 들어가나요? 이런 걸 계속 묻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에서 조금 교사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다는 점.
아, 저는 그것도 고민이었어요. 제가 고등학생들이랑 생활을 하고 싶지만 중학교도 피할 수 없잖아요. 나중에 가게 되면 가야 하는데 그럴 때 내가 중학생들과도 잘 지낼 수 있을까? 중학생과 고등학생 특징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고민도 있고요. 또 초등학, 음, 고교학점제에 대한 두려운 점도 있었어요. 나는 우리 반, 우리 아이들 이런 게 좋았던 건데 고교학점제가 되면은 좀 그 느낌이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냥 아이들이 딱 어떤 과목 수업 들으러 계속 반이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느낌 좀 약해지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음, 학생들을 이 고교학점제 운영하는 걸 보면 딱히 뭐 그게 엄청 약화된 느낌이 들진 않아요. 그래서 이건 제 고민했던 것보단 생각보다 괜찮았다. 하지만 이걸 두려워하는 분들은, 저처럼 우리 반 이런 소속감이 엄청 중요하신 분들은 조금 마이너스인 부분일 수도 있겠다. 초등은 맨날 그 아이들이 같은 반에서 수업 듣다 보니까 걔네의 소속감이 엄청 강하고 나도 맨날 우리 반에서 수업하다 보니까 소속감이 엄청 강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약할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좀 고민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세부적인 걸로 말하자면 중고등학생들이 성인이 돼서 찾아오면 엄청 그 뿌듯함이 너무너무 클 것 같기도 했어요. 초등학생들은 <laughs> 이제 너무 어려서 점점 크면 선생님을 잊어가기도 하지만 고등학생들은 비교적 금방 성인이 되고 막 찾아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것만으로도 너무 뿌듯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또 초등학생들은 쌤들이 잘해주는 게 엄청 당연시 되죠, 좀? 당연히 잘해주는 존재지만 고등학생들은 비교적 본인이 스스로 할 일 알아서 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거기서 교사가 조금만 더 챙겨줬을 때 학생들이 엄청 <laughs> 감동받고 좋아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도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이게 고등학생들은 입시를 또 도와줘야 되는데 특히 고삼? 그게 정말 힘들지만 저는 엄청 보람되고 전 그것도 즐겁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스트레스인 분들은 엄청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처럼 학생들의 입시를 도와주는 게 너무 뿌듯하고 재밌을 것 같다라고 하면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점들도 있답니다. 그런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초등과 중등을 고민하는 분들은 무조건 이런 생각을 하게 될 텐데요. 아무래도 임용 경쟁률이 중등이 훨씬 높죠. 맞아요. 아직 아, 뭐 초등 경쟁률도 높아지고 있다고 하지만 아직 비교가 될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중등이 더 어렵죠. 몇몇 과목을 제외하고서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고민이 될 텐데요. 음, 저는 그 부분은 크게 고민을 할, 음, 할 필요가 없다라기보다는 조금 제쳐둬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진짜 중등 임용이 간절하면 뭐 일 년 늦어지고 이 년 늦어지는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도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초등 임용이 제가 볼 일반 사회 임용에 뭐 경쟁률이 한 뭐 네 배, 다섯 배가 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가 중등 임용을 공부할 때 정말 열심히 하겠지만 초등 임용을 공부할 때 그거에 뭐 사분의 일, 오분의 일만큼만 공부할 거 아니잖아요. 저는 초등 임용을 준비하든 중등 임용을 준비하든 제 최선을 다해 공부를 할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난 어차피 내 최선을 다할 건데 결과는 그 나중의 일이고, 그래서 그거에 먼저 겁먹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걸 포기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초등 임용 경쟁률 딱 수치로만 중등과 초등을 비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초등 임용을 보는 학생들 자체가 성적대가 굉장히 높잖아요. 중등은 좀 다양한 반면에 등급풀이 좀 고등학생 때도 다양했지만 교대를 가는 친구들은 굉장히 성적이 높은 친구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어차피 경쟁하는 상대가 다르고 또 시험의 특성도 달라요. 한 과목만 파는 거랑 정말 과목의 특성이 다른 모든 과목을 아울러서 시험을 치는 거랑 정말 다르거든요. 저도 동기들 공부하는 걸 봤지만 초등 임용은 암기가 진짜 중등보다 훨씬 얕고 넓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중등 임용을 초수 합격했지만 초등 임용을 본다고 해서 무조건 나 초등도 초수 합격했을 거야 라는 확신은 없어요. 그건 해봐야 아는 거니까. 그래서 단순한 수치로만, 수치로만 비교를 해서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아무튼 초등과 중등의 단점들을 이렇게 이야, 장단점을 이야기해봤는데 여러분들도 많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사실 답을 못 내렸어요. 너무 그냥 다른 결인 것 같은 거예요. 뭐 하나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래서 그냥 삼 학년 때 주변에서 동기들이 이제 초등 동기들 말고 이제 일반 사회 친구들이 임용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교원대에서는 삼 학년 정도 되면 임용 준비를 시작하기 때문에 저도 그걸 보면서 되게 조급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보통 초등 임용은 사 학년 때부터 준비해도 크게 늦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일단 그러면 중등 임용 준비를 시작하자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등 임용을 준비를 시작했고 내가 하다가 정말 안 맞으면 사 학년 때 다시 초등 임용 처음부터 시작하면 되지라는 마인드였어요. 음. 그래서 중등 임용 공부를 시작했는데 강의를 듣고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 저는 임용 공부도 나름 저랑 잘 맞고 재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 학년이 돼서 이제는 정말 확신을 내려야 할 때인데, 아니면 이제 초등으로 넘어가야 하니까 정말 그 마지막 고민을 할 때가 왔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저의 먼 미래까지 다 계획을 하고 매 순간 엄청 계획적이어서 계획을 하고 살아왔는데 그때그때 그 계획이 틀어지는 순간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냥 지금, 지금 현재의 나에 조금 더 충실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조금이라도 더 하고 싶은 거, 그냥 내가 지금 끌리는 거, 뭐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겠죠. 나중에 또 다른 기회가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지금의 내가 하고 싶은 건 어쨌든 중등에 더 마음이 가지 않나? 그러면 중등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초등교사라는 꿈을 십 년 이상 꿔왔기 때문에 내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버리지 못해서 들고 있는 꿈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했어요. 너무 오랫동안 꿔오니까 이걸 포기하기 아까운 거죠. 그래서 그냥 계속 이렇게 붙잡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거 다 내려놓고 지금 내가 더 끌리는 걸 해보자 라는 생각에 중등 임용을 쭉 준비하고 임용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초등 자격증과 중등 자격증을 다 딸 수 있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좀 가볍게 생각했던 것도 있어요. 그냥 내가 한번 임용 준비를 해보고 임용을 나중에 중등 임용을 붙어서 실제로 중등교사를 하다가 너무 나랑 안 맞고 내가 후회되면 초등 임용 다시 준비해보지 뭐 어차피 인생은 긴데 <laughs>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어요. 좀 가볍게 생각을 한 것도 있지만 암튼 저는 지금의 나한테 좀 더 충실한 선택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너가 중등을 하면 임용을 한 번에 붙기가 쉽지 않을 거다. 임용 한 번에 붙기 어려울 건데 주변의 초등 동기들이 다 쉽게 임용 붙어서 선생님 하는 거 보면 배 아프지 않겠어? 라고 하는데 음, 전 제가 무조건 떨어질 거라고 가정하는 그 말도 별로 듣기 싫었거든요. 그냥 내가 더 열심히 해서 한 번에 붙으면 되지 그게 뭐가 걱정이야 라는 생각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너무 외부적인 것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 본인의 적성에 뭐가 더 잘 맞을지 뭐가 더 하고 싶은지 고민을 하시고 그 이후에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건 그만큼 노력을 하시면 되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간절하면 뭐든 열심히 하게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고민을 해서 복수 전공을 하게 됐습니다. 아, 저도 옛날에 초등교사를 꿈꾸고 엄청 오랫동안 그 꿈을 지켜왔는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좀 부끄럽지만 지금은 정말 부끄러운 생각이지만 초등교사가 중등교사보다 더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뭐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둘 다 너무 다른 직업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뭐 이 직업을 하는 게 더 좋을까? 저 직업을 하는 게 더 좋을까 고민할 때 여러분들 스스로를 좀 생각하면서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지 너무 외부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답이 없는 문제예요. 저희 지도 교수님도 두 선택지가 둘 중 하나가 뭐가 좋고 나쁘면 선택이 쉽겠지. 근데 네가 그렇게 고민하는 이유도 두 선택지가 너무 둘 다 좋은 선택지이기 때문에 좀 부담감을 내려놓고 선택해도 괜찮다라고 하셨거든요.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하고 제가 중등을 선택했다고 해서 절대 초등보다 중등이 더 좋기 때문에, 중등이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더 좋기 때문에 중등을 선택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저에게 더 맞는 선택이었을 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하나의 케이스를 보고 아, 중등이 더 좋은 건가 보다, 중등으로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길 바라고요. 혹시 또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